평범에서 비범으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계신가요? 이번에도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를 착한 헌금으로 흘려보내려고 합니다. 일. 카메룬 우물공사. 카메룬에서 헌신하고 계신 서지혜 선교사님의 사역지에는 물이 부족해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급하게 우물공사를 시작할 수 있었지만 재정이 부족하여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우리 교회와 연락이 되어 우물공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메룬에서 일하고 있는 서지혜 선교사입니다. 이번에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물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어, 또 활기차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 어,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카메룬 땅에서 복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수가 흘러 넘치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또 섬기고 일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게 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후원으로 그곳에 은혜의 생수가 흘러나갈 것입니다. 이. 인도 예배 처소 보수. 인도 뉴델리에서 아가페 교회를 섬기고 계신 심성남 한송이 선교사님은 교회가 없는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며 다양한 활동으로 주일학교 어린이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을 경험하였고 한 주에 백이십여 명의 어린이들이 예배드리는 교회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러운 화재 사고로 그동안 사역하던 예배 처소가 잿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우리의 기도와 섬김이 필요합니다. 삼. 다음 세대 선교 후원. 마지막으로 착한 헌금은 다음 세대의 더 나은 예배 환경 개선을 위해 사용됩니다. 우리 초청교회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후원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정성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귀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의 착한 헌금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